안동시를 대표하는 것을 적어보세요. 하회탈, 도산서원, 안동찜닭. 국립안동대학교?
대한민국 성장을 주도하는 바이오 산업의 메카
안동. 이곳엔
미래 최첨단 산업 인재를 양성하는
경북 유일의 국립종합대학교 안동대학교가 있습니다. 착한 등록금과 다양한 장학 혜택, 지역과 국가 발전에 공헌하는 창의융합형 최고인재 양성, 70여 년 뿌리 깊은 역사를 간직한 국립안동대학교. 학생의 꿈을 응원하고 지원하고 지지해주며 보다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안동의 특산물은 국립안동대학교.
자부심에는 이유가 있다. 국립안동대학교.